파랑머리님은 전체적인 색들이 인위적인 느낌이 들지 않게 하는 법. 인위적인 느낌이 든다고 고민을 하시네요. 어? 어, 너무 이쁘죠? 어, 이렇게 보니까 더 이쁘네. 인위적이지 않은데? 어, 전체적으로 너무 잘하셨어요. 딱히 걱정하시는 거에 대한 피드백은 없는데 그냥 겸사겸사 뭉뚱그려서 그냥 제가 봤을 때 피드백 드릴 만한 것들 드릴게요. 어두운 부분을 밝게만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좀 자연스럽게 하지? 이미지 조정, 색상 대체. 그래서 어두운 부분 채도를 조금 더 올려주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채도가 조금 더 올라가면 이쁠 것 같아서 음, 채도를 올려줬고요. 비교해보면서 손은 어두움이 이쪽에서 오니까 이쪽은 전체적으로 어둡게 닫아줬고요. 비교해보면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밝은 부분만 조금 올려줬어요. 뒤쪽 머리도 이미 밝은 색이잖아요. 지금 얼굴의 윤곽을 보여주기 위해서 뒤쪽을 어둡게 잡아주신 거는 너무 잘하셨는데 갑자기 어두워지면은 조금 이질감이 들 수 있으니까 조금은 더 밝게 만들어줄게요. 적당히 얘의 형태가 보일 정도에서 깊이감이 표현될 정도에서 어두운 톤으로 지금 기존보다는 조금 밝게 올려줄게요. 이제 구분이 안 가네요. 제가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그냥 opacity만 낮춰주시면 돼요. 적당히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 위에다가 입체감 조금 더 내주고요. 여기도 차이를 내주는 건 좋은데 너무 진해졌으니까 조금 밝게 다시. 목의 최대 밝은 부분은 살짝 눌러주고요. 어두운 부분은 조금 더 밝게 만들어줄게요. 얼굴은 밑으로 갈수록 조금 어둡게 해줄게요. 이마에서 좀 빛을 많이 받고 밑으로 갈수록 빛을 좀 안 받게 만들어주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일 것 같아요. 곱하기 레이어로 살짝 어둡게 잡아주시고요. 에어브러쉬로 살짝 지워서 자연스럽게 변화가 올 수 있도록 만들어줬고요. 이마는 조금 더 밝게 소프트 라이트로 넣어줄게요. 곱하기 레이어를 이용해서 눈의 구조를 조금 더 설명을 해줄게요. 눈을 옆에서 봤을 때는 해골이 이렇게 있고요. 눈알이 있어요. 홍채가 있고요. 그쵸? 여기에 살이 이렇게 덮이잖아요. 살이 이렇게 덮였을 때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살이 덮여지잖아요. 코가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구조 이해 가시나요? 벌써 뭔가 더 생기가 돌죠? 눈도 안쪽에는 눈알이 있는 거니까 구의 느낌이 나게 안쪽을 살짝 어둡게 칠해주고, 눈꺼풀 때문에 그림자가 생길 것 같아요. 이 위쪽 살짝 어둡게, 이 윗부분 또 둥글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안쪽에 눈알이 있다는 느낌을 내줄게요.
뭐 포인트 되는 하이라이트 같은 거 이런 식으로 꺾이는 부분에서 엣지로 잡아주시고요. 눈알을 해줄 건데요. 어둡게 한번 칠하고 다시 한번 눈알 그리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홍채가 가운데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를 기준으로 밖으로 이렇게 아랫부분 위주로 살짝 부드럽게 풀어줄게요. 안쪽에서부터 바깥으로 갈수록 밝아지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조금 더 밝게 빛내고 싶으면은 dodge tool로 단축키 오 번 Shift 오 누르면은 이 모양 보이시죠? dodge tool로 요 홍채의 안쪽부터 이렇게 바깥으로 펴주세요. 눈은 촉촉하잖아요. 그러니까 피부보다 되게 잘 비쳐요. 반사가 잘 돼요. 그런 것도 표현할 수 있고요. 올가미로 따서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비치는 느낌도 표현할 수 있겠죠? 하이라이트 찍을 때는 브러쉬를 작게 해서 중간 톤을 최대한 적게 해주세요. 눈의 하이라이트는. 그래야 시선이 확 가요. 그리고 베이스는 주변이 조금 어두울수록 더 효과적이에요. 하이라이트를 찍을 때는 주변을 조금 어둡게 브러쉬를 작게 해서 되게 작은 영역을 강하게 빡 찍어주시면 돼요. 시선이 확 쏠리죠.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돼요. 이제 눈 아래에 있는 거, 이 부분의 눈 라인도 조금 강하게 잡아볼게요. 지금 멀리서 봤을 때 좀 흐리멍텅하니까 잡아주시는데 선 딴 것처럼 보이지 않게 강약 조절해가면서. 이해가 쏙쏙 잘 돼요. 그래요? 이해 잘 돼요? 여러분들? 속눈썹 그릴 때는 브러쉬를 얇게 해서 이 라인에 속눈썹을 넣어줄 거예요. 이 라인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모아주세요. 근데 모아줄 때는 요 가운데가 태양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뻗어나갈 거예요. 라인들이 이런 식으로 두 개를 이렇게 모아줄게요. 양쪽에서의, 양쪽에서 두 개를 이렇게 모아서. 그리고 속눈썹 그릴 때는 마지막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속눈썹 그리다가 또 눈 만지면 이렇게 속눈썹 잡아줬던 게 또 다 날아가잖아요. 여자는 속눈썹 그렇게 그리면 되는데 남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리죠? 평소처럼 그리면 여자처럼 되더라고요. 남자 속눈썹 그릴 때는 좀 작은 그림에서는 잘 안 그리고요. 만약에 그려야 될 정도의 큰 얼굴이다 그러면은 그리긴 그리는데요, 짧게 그려요. 에어브러쉬로 많이 이렇게 짧게 지워줘요. 이렇게 진하게 그리면은 화장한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거를 opacity를 줘가지고 좀 연하게 주면은 좀 더 자연스러워져요. 조금 짧게 그리면서 연하게 그려요. 눈 때문에 조금 인위적으로 보인다는 얘기를 들으셨던 것 같은데 눈만 잘 표현하시면은 훨씬 더 생기가 있죠. 나머지는 크게 고친 것도 없는데 눈 조금 더 촉촉하게 하려면은 이 아랫부분도 반사돼서 비치는 게 이렇게 만들고요. opacity 조정해서 약하게 잡아주시면은 조금 더 초크초크한 느낌. 머리도 밝음과 어두움으로 크게 한번 나눠볼게요. 지금 형태력이나 비율 잡는 거 그런 것들이 너무 좋으세요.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것 같아요. 실사 느낌을 잡으시는 거는 저는 이렇게 못하거든요. 구조를 조금 더 밝음과 어두움으로 나눈 다음에 디테일을 표현을 하시는 연습을 하시면은 그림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빛 받는 부분이고 아래는 빛을 안 받으니까 좀 어둡게. 근데 머리 색깔이 안 이쁘니까 컨트롤 U를 이용해서 지금 잡았던 색깔을 변형시켜주면서 조금 더 어울리는 색으로 맞춰줄게요. 자, 이제 빛 느낌을 조금 더 내줄게요. 위에 윗머리에서 빛 느낌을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리통에 입체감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릿결을 표현하기 전에 하이라이트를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하이라이트가 없을 때의 상태로 만들어줄게요. 손가락 끝은 조금 더 뾰족하게 만들어줄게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부분, 이 부분은 조금 더 위로 이런 식으로 모이게 뾰족하게, 그게 조금 더 이뻐요. 그리고 여기 길이에 비해서 여기가 좀 짧아진 것 같으니까 살짝 늘려줄게요. 복붙해서 하고 이 부분은 그냥 에어브러쉬로 지어줘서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제 머리 하이라이트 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어브러쉬보다는 그냥 이렇게 좀 날카로운 브러쉬가 좋을 것 같아요. 눈 할 때랑 마찬가지로 되게 중간 톤 많이 줄여주셔야 돼요. 일단 처음에 이렇게 크게 라인을 그려줄게요. 하이라이트가 들어갈 만한 라인들. 라인들을 잡아주고요. 짜잘한 라인들을 잡아주기 전에 메인이 되는 라인들 먼저 잡아줄게요. 나머지 짜잘한 라인들은 이 메인이 되는 라인들에 맞춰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지우개도 마찬가지로 날카롭게 해서 대각선으로 위아래를 이렇게 지워주면서 뾰족하게 만들어주세요. 지금 뭉툭한 느낌을 뾰족하게 만들어주면서 이 하얀 면적을 조금씩 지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필압을 조정해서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간단하죠? 이 앞쪽이 밝은 부분이 제일 강하고 뒤쪽은 살짝씩 풀어주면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이게 어느 정도 나왔으면은 이제 이거보다는 좀 덜 약하게, 여기도 이제 엠보싱이 이렇게 볼록 들어왔으니까 이 라인에도 어, 하이라이트가 생기겠죠? 하이라이트를 줄 때는 그렇게 이렇게 일자로 주지 않고요. 이 엠보싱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쵸? 그 라인대로 이렇게 둥글려 가면서 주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우개로 필압 조정해서 양옆 이렇게 지워가면서 흰색 부분을 없애주면서 이렇게 지워줄게요. 뒤쪽으로 갈수록 흐릿하게 빼주면서요. 마찬가지로 필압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보면서 좀 과하다 싶은 부분은 살짝씩 지워줄게요. 좀 더 하이라이트가 왔으면 하는 부분들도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잡아줄게요.
턱이 붙어 있으니까 턱 라인 살짝 잡아줄게요. 턱 라인 잡을 때는 방법은 다양한데 안쪽으로 턱 라인을 잡아준 다음에 에어브러쉬로 음, 이쪽, 이쪽은 경계를 지게 만들 거니까 이쪽을 부드럽게 풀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에어브러쉬로 경계가 생겼죠. 자, 그 다음에 색감 컨트롤 B를 이용해서 색감 맞춰주고요. 손목은 조금 얇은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두껍게 만들어 줄게요. 색상 보정 한번 더 해볼게요. 커브를 이용해서 어둡게 잡아주고요. 위에서부터 지워주면은 밑에 있는 밝은 부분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풍부하게 입체감이 나올 거예요. 색상 레이어를 이용해서 얼굴에 살짝 활기를 조금 더 줄게요. 붉은 톤으로 에어브러쉬로 코 부분이나 혈색이 좀 많이 도는 부분들 있죠? 눈가나 손끝을 살짝 붉게 혈관이 많이 다니는 부분들에 입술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쪽은 강하게 좀 잡아주고요. 강하게 잡아주는데 아 근데 만약에 화장을 한 거면은 여기도 강하게 잡아주긴 해요. 자연스러운 입술일 때는 여기를 좀 풀어주시는데 자연스럽게 실제로 화장할 때도 이렇게 라인 긋고 똑 따잖아요. 물론 화장법에 따라 다르지만 입술 같은 경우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살짝 매트한 입술이 어울릴 것 같아서 하이라이트는 살짝 살짝만 줄게요. 에어브러쉬 막 지워서 너무 진하지 않게. 그리고 위에 입술은 조금 더 어둡게 잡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